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20장 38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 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도우시는 손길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명이 높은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수도사들은 모두가 똑똑하여 수도원장이 버텨내지를 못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도 듣지 않고요, 자기 주장만 하기에 분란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도원장이 파견이 되면 1년도 버티질 못하고 사임을 합니다. 반복적으로 그렇게 되자 그 수도원장으로 가겠다는 수도사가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존경받는 수도사 한 분이 그곳 수도원장에 지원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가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곳에 부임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분이 부임하고 나서 2년, 3년이 지났는데도 조용합니다. 사람들이 수도원을 찾아 묻습니다. 원장님 어디 계십니까? 원장님요? 벌써 3년이 지나도록 원장님을 보내주지 않아서 우리끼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3년 전에 수도원장님을 보냈습니다. 아, 3년 전에 한 분이 오긴 왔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원장이 아니라 허드렛 일을 하는 분입니다. 지금도 아마 식사를 위해서 군부를 떼고 있을 겁니다. 그래요. 가서 보니까 그분입니다. 그걸 본 그 수도사들은 모두 머리를 숙였고요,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겸손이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킨다면 교만은 자기 마음을 굳게 만들어 큰 낭패를 불러옵니다. 38절과 39절이죠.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지파연합군은 이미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매복군을 배치했고 그들을 자극하고 도망치는 척합니다. 그때 그들이 성에서 나와 우리를 추격하면 매복군이 그들을 치고 일부는 성으로 들어가 성을 점령하는 것입니다. 연합군이 도망치자 베냐민 군대는 그들을 추격하며 말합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이겼네. 지난번처럼 또 한 번의 승리를 거두겠네 자신하며 그들을 추격합니다. 40절과 41절이죠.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비워둔 성에서 연기구름이 치솟습니다. 불길이 번집니다. 놀라 당황하는데 도망치던 연합군대가 돌아섭니다. 그때야 베냐민 군대는 자기들에게 화가 미친 걸 알게 되었어요. 42절이죠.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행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에서 진멸하니라. 베냐민 군대는 급히 돌이켜 광야길로 향하지만 연합군의 선두가 그들을 추격합니다. 계획된 일이었기에 그들은 일사불란하게 베냐민 군대를 추격하며 하나둘 공격하여 진영을 무너뜨립니다. 결국 베냐민 군대는요, 모두 광야에서 쓰러지고 맙니다. 돌이키기에는 너무나 늦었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교만입니다. 교만이 악한 자를 용납했고 전쟁에서 볼 것을 보지 못하게 함으로 결국 이렇게 비참하게 끝나고 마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을 허물어뜨리는 것은 실패나 좌절이나 성공에서 멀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교만하면 우리의 삶은 허물어지게 되어 있고요. 우리 스스로 교만 때문에 허물어지면 다시 일어날 수 없게 돼요. 그러므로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안에 교만의 싹이 있지는 않은지, 교만이 자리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봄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게 해달라고요. 내 안에 자리 잡은 교만을 살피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우리 안에 악한 것들과 쓴 것들과 독한 것들을 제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